예.
고기랑 냉면은 필수예요.
그렇죠.
그죠, 그죠.
네.
지금 네 번째 도전이거든요.
아까 느낌이 좋았으니까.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오, 영어 가사 보기.
자.
오!
야!
와, 좋은 힌트
야, 좋은
네, 네 번.
나왔습니다.
힌트가 나왔어요.
네, 영어 부분 가사 보기는 문빈 산하 씨가 원하는 영어 한 구간의 해석을 보여드립니다. 와.
한 구간만요?
네, 어떤 구간을 원하시나요?
But all I got is bad, bad,
원래 코러스 부분이요, 코러스 부분.
코러스.
bad idea.
2번 올라가라.
네, but all I got is.
<laughs> 올라가라?
아, 네.
올라가라.
그러면 해당 구간의 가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But all I got is
네.
네.
그러나 내가 가진 건.
보셨죠? 예, 그럼 회의 없이 갑니다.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뭐였지?
뭐 있냐?
자, 생각할 겨를도
어머.
아, 내가 가진 건.
없이.
내가 가진 건.
자, 네 번째 도전 과연 어떻게 될지.
그러나 내가 가진 건. Oh yeah 하지 마라, oh yeah.
어디선가 본 듯해 미리 보기 끝없이 반복되는 놀이기구 얼쑤
손을 뻗어도 닿을 수 없는 출구 길을 잃어버린 듯한데
날 찾아줘. 가사 뭐야, 가사 뭐야? 깨지 않는 꿈의 조각 속에 날 맞춰줘.
그러나 내가
흩어지면 번지고 해를 들고 사라져. 흩어지면 번지고 해를 들고 사라져. 번지고 해를 들고 사라져.
But all I got is bad, bad, bad idea. 난 두려워 this.
번지고 해를 들고 사라져. 그러나 내가 가진 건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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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오호!
난 두려워 이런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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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난 두려워. 아, 형이야?
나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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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아!
여기서 아, 진짜 아쉽게도
땡! 실패.
Dream comes real. 꿈은 현실인가?
Dreams come true. 꿈이 현실이 됐다.
왔는데, 네.
맞는데 다 맞는데.
왜 얘기 안 해주셨어요?
아, 네 번째 도전도 실패입니다.
네. <laughs> 지금 저는 여러분의 적이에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렇죠.
아직 한 번 남았잖아요, 그죠? 예.
네, 힌트를 한 번 더 뽑으셔야 됩니다.
네, 내가 뽑을게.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아,
형이 뽑아.
예.
아쉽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대로 하면 성공입니다.
사실 이 구간만 했었으면 거의 성공이나 다름없었는데, 자,
예, 오, 좋은 거.
이거 꼭 해야 돼요.
뭐가 나왔을까요?
아, 우리가 선택하면 되지, 우리가.
자리 바꾸기인데
아,
이 정도는
안 해도 되죠?
이 정도 <laughs>
해야죠.
예.
이거 왜 뽑았어요? 해야죠.
자리 바꾸기는 네, 두 분의
이게 뭐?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구간이 반대로 바뀝니다. 반대로 바뀝니다. 두 분 자리 바꿔주시고요.
아, 네. 그러면
와, 큰일 났다.
와, 이거 너무 더 안 좋은 상황이 왔네요.
어디선가 본 듯해 미리 보기
거의
그렇죠.
끝없이
살짝,
성공이었는데.
반복되는 놀이기구 얼쑤.
살짝 어려워졌어요.
아,
자, 회의 없이 바로 해야 되거든요.
손을 뻗어 갈 수 없는.
아, 근데 마지막인데 어떻게 가능해요?
네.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봐야죠.
화이팅, 화이팅! 냉면, 네.
아, 근데 하필 또 산하 씨가 글로 가셨네.
아.
난 두려워. 이건 나쁜
자, 회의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나쁜 나쁜 꿈이 현실로.
생각이 현실로. 아, 그냥. 나 근데 형 가사를 몰라가지고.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어디선가 본 듯해 미리 보기. 손 반복되는 놀이기구 얼쑤
손을 뻗어도 닿을 수 없는 출구.
길을 잃어버린
듯한데
좋아 좋아. 날 찾아줘. 깨지 않는 꿈의 조각 속에
날 맞춰줘. 흩어지면 번지고 흐려지고 사라져. 흩어지면 번지고 흐려지고 사라져.
날 수 없는 출구.
야, 그러면 바로 한번.
All I got is 나쁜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오예 하지 마라.
과연 어떻게 될지.
오예.
흩어지면 번지고 흐려지고 사라져.
But all I got is bad. But all I got is bad.
자, 여기서.
그러나 이
아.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까 했었어야 돼요.
네, 아, 거기서 하필이면 또 자리를 바꿨어요.
아.
누가 뽑았나요, 자리 바꾸기?
그러니까요. 제가 뽑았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쉽게도 냉면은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네.
아니, 이렇게 그냥 물냉과 비냉이 사라져도 괜찮겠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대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네.
쌈이랑 바꿔주세요.
자, <laughs> 저희가 바꿀 수는 없고 대신 땅콩 고객님들께 맛있는 음식을 주고 싶어서 이
아, 바꿀 수 없나요?
네.
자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 추가 미션을 하나 드릴게요.
오, 미션.
이건 꼭 성공하시길
미션.
네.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의 추가 미션은요. 바로 아이돌 리그의 살구송을 이을 레전드 애교송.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좋아해 송입니다.
네, 좋아했어.
좋아해서.
사실 저희 개인적으로 오늘 아이돌 리그의 정말 포인트 짤이 되지 않을까.
네. 아, 그렇죠.
두 분 보니까 애교도 굉장히 많으시고 지금 산하
네.
아, 애교.
씨 벌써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laughs> 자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되게 네, 자신 있다는, 네.
네.
설레하는 거죠, 설레하는 거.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자신이 아직 없습니다.
네네. 자, 괜찮아요. 두 분 자체가 너무 귀엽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노래와 안무를 정말 귀엽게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분 좋아해송 큐!
네가 눈 맞춰주면 난 부끄, 네가 말 걸어주면 난 심쿵.
네가 말 걸어줘.
네가 내 맘을 넌 알아줄까?
네가 나의 마음을 알아줘.
말아주지 않아도 좋아해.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해.
여기까지 지금 아로하 분들의
네.
네.
앓는 소리가 들려요. 네, 너무 귀엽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잘했네. 잘했습니다.
어땠죠, 다라 누나?
네, 좋아요송
이게 내 맘을 넌 알아줄까?
네가 나의 마음을 알아줄까?
알아주지 않아도
알아주지 않아도
성공입니다.
좋아.
두고두고 꺼내볼 수 있는 애교송을 불러주셨는데 저희가 디저트 주문을 안 넣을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디저트 냉면 주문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